안녕하세요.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훈입니다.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즐겁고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. 가정용노래방기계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. 우리 집에 있는 TV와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가정용노래방기계 기본형부터 노래방과 똑같은 사운드를 집에서도 즐길 수 있는 고정식 세트, 그리고 실내에서도 실외에서도 쉽고 빠르게 이동해서 즐겁게 노래방을 이용할 수 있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세 가지 방식으로 많이 설치하고 계십니다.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고민되신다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설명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국 어디든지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및 설치 상담, 노래방 정보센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가정용노래방기계 구입 문의 언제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